일. 기후와 날씨의 큰 차이. 베트남, 특히 호치민은 연중 대부분이 덥고 습한 날씨예요. 한국처럼 사계절이 뚜렷하지 않고 건기와 우기로 나뉘죠. 건기에는 햇볕이 강해 선크림이 필수고, 우기에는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자주 와서 작은 우산이나 우비를 챙기는 게 좋아요. 한국식 계절 감각으로 준비했다간 땀으로 고생하거나 비에 당황할 수 있어요. 이. 교통 문화와 이동 방식. 호치민 거리를 걷다 보면 수많은 오토바이에 압도될 거예요. 한국처럼 신호등이 잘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처음에는 길 건너기가 무섭죠. 이럴 땐 현지인 옆에 맞춰 천천히 건너는 게 안전해요. 또 한국처럼 택시만 이용하기보단 그랩 같은 앱 기반 이동 수단을 쓰는 게 훨씬 합리적이에요.